안녕하세요. 가족복지학과 앵커 가복입니다. 창원대학교 가족복지학과는 타 학교의 사회복지학과는 다르게 가족과 상담을 중점으로 한 사회복지를 학습하고자 가족복지학과라는 명칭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가족복지학, 가족학 및 가족상담에 관한 과정도 이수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은 우리 가족복지학과 교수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인복지 분야를 담당하고 계시는 김은경 교수님. 가족학, 노인복지론, 건강가정론, 사회복지조사방법론 수업을 맡고 계십니다. 다음은 청소년 복지 분야를 담당하고 계시는 류경희 교수님. 가족상담, 청소년 복지론, 상담이론, 심리검사 수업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사회복지 기초 분야와 가족복지 분야를 담당하고 계시는 권희경 교수님입니다. 사회복지 실천론, 사회복지 실천기술론, 가족복지론 수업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최혜영 교수님께서는 영유아 복지를 담당하고 계십니다. 인간 발달, 인간 행동과 사회 환경, 아동복지, 부모 교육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장애인 복지 분야와 아동 분야를 담당하고 계시는 김현주 교수님입니다. 사회복지 개론, 아동복지 개론, 장애인 복지론 수업을 맡고 계십니다. 이제 가족복지학과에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증입니다. 학과를 재학하면 일 급 자격증을 딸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됩니다. 여기서 질문!
가족복지학과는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이 안 나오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급 자격증 취득을 위한 기초 과목들은 모두 필수 전공 과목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가족복지학과 재학 시 이 급 자격증은 물론 일 급 자격증 또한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정문제 개선을 돕고 가정 관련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건강가정사 자격증, 정신질환자의 사회복지 촉진을 돕는 정신건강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청소년 상담사와 가족생활교육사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족복지학과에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졸업 후 취업처도 여러분이 너무너무 궁금해하실 것 같아 준비해보았습니다. 종합복지관, 아동, 청소년, 다문화, 장애인, 노인, 가족, 상담 등 다양한 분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동기관의 경우 아동보호 전문기관, 지역아동센터, 그 외에도 어린이재단 등 재학생들이 매년 이곳에 취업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관련 기관 및 센터에도 취업이 가능하죠. 청소년 전당, 문화의 집 등이 이에 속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분야의 경우 다문화 가족지원센터가 가장 대표적입니다. 장애인 관련 기관은 보통 종합사회복지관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종합사회복지관 또는 장애인재활협회와 같은 전문기관에 취업을 하게 됩니다. 최근 수요가 늘고 있는 노인 분야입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 시니어클럽, 인구보건복지협회 등의 기관에도 취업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상담 분야인 위센터, 학교사회복지사, 의료사회복지사, 군사회복지사로 진로를 펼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무원이나 관련 공단에 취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족복지학과를 졸업하면 다양한 분야로 취업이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회복지 분야가 다양한 만큼 취업의 문도 굉장히 넓고 여러분이 도전할 수 있는 기회도 가족복지학과에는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떤 기회들이 존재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대표적인 학과 활동으로 학과 연구실이 있습니다. 연구실은 아동, 청소년, 노인의 세 분야로 나눠집니다. 학생들은 자신이 원하는 분야의 연구실에서 관심 분야를 적극적으로 탐색하고 진로와 연관된 경험을 쌓고 있습니다. 학과 연구실 활동 외에도 선후배 간의 멘토링 사업인 토들러 활동 또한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복지학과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인재상을 들어보겠습니다.
김현주 교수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김현주 교수님, 창원대학교 가족복지학과가 원하는 학생은 어떤 학생인가요?
네, 우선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사람에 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사람을 존중하는 태도, 또 전문적 소통 능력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람을 대하는 직업이다 보니 관계 중심적 사고가 아무래도 필요한 듯합니다. 또 중요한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사회복지학이라는 건 사람들의 욕구에 대응해야 되는데 사람들의 욕구가 시대에 따라 변화하기 때문에 이러한 욕구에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진 학생이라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도적인 복지 리더로서 심도 있는 전공 지식을 갖춘 학생이 되면 좋겠네요.
네.
네.
이상 사회 변화에 맞춰가는 학과 가족복지학과 홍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